오리엔트정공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오리엔트정공 일주일 전부터 꾸준하게 찍는 종목인데 오늘 또 십오 퍼센트 급락이 나와서 댓글이 달려서 방송을 켰습니다. 뭐 우선 좀 검증을 하면은 오리엔트 전공을 요때 매도 한번 드렸고요. 이십칠일날 삼월 이십칠일 꽤 됐죠? 예. 만 천팔백 원에 매도 한번 드렸고 다시 한번 오리엔트 전공을 얼마예요? 구천칠백 원에 한번 더 들어갔어요. 예, 그 다음날. 그래서 쭉 지금 이어오다가 만 삼천 원 이상의 아, 분할 매도를 시, 어, 지금 해가지고 저희 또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뭐 주력으로 찍는 종목이니까 솔직히 이거 아무도 안 찍을 때부터 저희가 찍었거든요. 예, 다른 채널에 찍었네요. 그래서 어쨌든 뭐 어쨌든 꾸준하게 저희가 매매를 지금 리딩을 하는 종목이니까 오늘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뉴스가 여러 개 있는데 어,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제가 대선 테마 전문이니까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천 원부터 만 구천 원까지 갔다. 폭등, 개미 쪽박 우려 쏟아진 종목. 근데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 물론 이제 많이 올라서 당분간 조정은 있을 수 있는데 어차피 안 끝났어요. 왜냐면은 유월 삼일날 대선이 예정이 됐잖아요. 근데 또 오리엔트 전공은 어, 이재명 대장주기 때문에 예, 아직은 끝나지가 않았다. 다만 바닥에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조금 쉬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 테마주고요. 대선 테마는 오 년에 한 번씩 오는 어, 가장 큰 테마고, 지금 장도 워낙 거지 같아요. 보시면은 저 나스닥 이틀 동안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 처음 봤거든요. 지금 이만 포인트에서 지금 만 오천오백 포인트까지 거의 뭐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한 달 만에 떨어졌어요. 이게 개별주가 아니라, 개별주가 아니라 이게 지수거든요. 개별주는 지금 뭐 난리가 났을 거 아니에요? 아무거나 한번 쳐볼까요? 개별주. 어, 테슬라 한번 쳐볼까요? 이건 이제 그 초전도체 관련 회사인데 이런 개별주 한번 쳐볼게요. 얼마나 빠졌나. 와, 미친듯이 빠지는 거죠. 네. 테슬라 한번 쳐볼까요? 자, 이렇게 주식이 빠지면, 이렇게 주식이 빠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테마주로 돈이, 야, 십 퍼센트씩 빠지잖아요. 이게 지금, 이게 뭐예요, 이게? 야, 이거 미쳤죠? 야, 테슬라가 사백칠십육 달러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 사만 칠천육백 원짜리 주식이 이만 원 됐어요, 그냥. 불과 뭐 한 육 개월 만에. 야, 엄청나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미국 주식이 완전히 지금 뭐 폭락하고 있기 때문에, 관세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뭐가 유행이냐? 무조건 테마주예요. 제가 그래서 지금 대선 테마만 지금 건드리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런 좀 원리를 우리가 아셔야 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사실상 근데 이제 그냥 뭐 정치 얘기가 아니, 아니더라도 지지율 일 위가 지금 이재명 테마죠. 이재명 씨기 때문에, 어, 이재명 이제 민주당 당대표이기 때문에, 또 오리엔트정공은 또 이제 그 옛날에 그 손영공 때 시계 만들던 그 회사거든요. 오리엔트 시계. 예, 거기야, 거기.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관련은 없는데 그냥 가장 사람들이 관련이 많다고 그냥 생각하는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대장주는 원래 거래가 정해주거든요. 거래량이. 그래서 대장주는 쉽게 죽지 않는다. 이걸 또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물론 조정받을 수 있어요. 제가 좀 이따 지지선 이런 것도 말씀드리겠지만, 뭐 전문가들은 우려하죠. 테마주니까. 뭐 그거는 이제 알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뭐 다른 주식 동신건설이니 뭐니 뭐 오른다. 근데 무조건 테마는 대장입니다. 자, 그 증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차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보, 보내드릴 텐데, 자, 보시면, 자, 왜 대장주를 잡아야 되냐? 가장 어, 처음 많이 오르고 가장 늦게 떨어져요. 제일 먼저 오르고 제일 늦게 떨어진다. 자, 천 원부터 진짜 만 구천이백 원, 열아홉 배 갔죠? 근데 너무 많이 갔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십일선 이 갭이 보시면 벌어지면 맞잖아요. 여기서도 지지하고 올라가고, 벌어지면 이때처럼 다시 맞고, 자, 다시 한번 벌어지면 맞고 지지하고 올라가고요. 자, 벌어졌죠? 맞고 지지하고 올라갑니다. 이해가시죠? 그리고 지지선이 나와야 돼요. 지지선은 제가 봤을 때는 이십일선 올라오는 것까지 가정하면 한 요 정도 선 같아요. 예, 만 천오백 원이나 만 이천 원 정도. 그래서 쉬었다 가는 겁니다. 근데 끝나지가 않았다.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거래 아직 죽지 않았으니까 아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오리엔트정공 지금 자리에서 막 공격적으로 들어가긴 좀 그렇고 다시 제가 매수가 드릴 거고요. 저희는 그러면 뭐뭐 드렸냐. 자, 오리엔트정공 지금 매도하고 나서, 요때 매도하고 나서 삼 일부터는 뭐 들어갔냐. 평화홀딩스 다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어저께는 이제 홍준표 대장주 뭐예요? 경남스틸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두 개 보면은 후속주로 해서 평화홀딩스 지금 이연상 먹었죠? 자, 육십 퍼센트 이틀 만에 수익 났고, 경남스틸 삼십팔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리엔트정공도 매수 매도 또 드릴 거고, 지금 세 번째 매수 들어갈 거거든요. 오리엔트정공. 제가 두 번 매수 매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어, 대선 테마 저희가 돌아가면서 매수 하루에 이십, 삼십 퍼센트씩 계속 먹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그냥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대선 테마는 그냥 차트 보고 하는 거라서 뭐 일일이 설명하기도 그렇고, 예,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참여 방법은 공일공 이오삼칠에 삼삼구이 번. 어, 저 사칭하는 건 다 차단해 주십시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에서만 어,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방 오리엔트정공 보시고 들어오셔서 정말 많이 수익 보셨는데, 어, 앞으로도 어, 후속주로도 저희가 수익도 드리고 오리엔트정공도 삼 차 매수 들어가니까 나중에 방송 보시고 아 그때 문자 보낼 걸이라고 하지 마시고, 어, 오리엔트정공 주주분들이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보내셔서 꼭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조만간 반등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